백팔. 자, 에프엑스와 얘의 극대값을 m이라고 할 때 곡선 y는 에프엑스와 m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. <coughs> 자, 일단 극대극소 어디서 갖는지 알기 위해서 미분 싹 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. x의 제곱은 사, x는 뿔마 이. 그래서 오른쪽 위로 향하면서 얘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. 극대는 마이너스 이에서 갔네요. 그래서 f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십사니까 십육. 그러면은 y는 에프엑스랑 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잖아. 자, 그럼 여기가 얼만데, 여기가? 삼차함수의 특징 이 대 일이다. 그래서 여기가 사니까 이만큼 가면 여기가 사가 되겠네. 이 대 일. 됐어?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위에 있는 십육에서 아래에 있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를 빼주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지. 자, 그러면 적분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니까 플러스 십이의 이분의 일 x의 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 마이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사의 네 제곱 빼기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 육의 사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십육의 사 빼기 마이너스 이 사의 네 제곱 일공이사 오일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 이백사십 이백, 백이십 이로 나누면 아니 육십, 어, 마이너스 육십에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 육, 이십이, 육, 육, 육 플러스 칠십이에 육이니까 십육 곱하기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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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육, 구십육 백육십팔 빼기 육십이니까 백팔이 나온다라는 거죠.